포티스 의자 조립부터 내 몸에 맞추어 사용하는 방법. 헤드레스트 조립 방법. 먼저 헤드레스트 조립 부품들을 확인합니다. 두 개의 볼트를 등판에 조립합니다. 헤드레스트를 끼워 넣고 로고가 적힌 캡을 끼워 마무리합니다. 헤드레스트는 높이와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먼저 양손으로 잡고 높이를 맞춘 뒤 편안한 각도로 조절합니다. 사용자의 신장과 책상의 높이를 고려하여 맞춥니다. 좌판의 높이를 올릴 때에는 의자의 하중이 가지 않은 상태에서 레버를 작동해야 합니다. 좌판의 높이를 낮출 때에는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레버를 위로 올려 적당한 높이에서 멈춥니다. 좌판 아래 우측 깊이 조절 버튼으로 사용자의 신장에 따라 좌판의 깊이를 조절하여 올바른 착석 자세로 맞추어줍니다. 의자에 앉을 때 엉덩이를 최대한 등판 쪽으로 붙어 앉고 종아리는 90도가 되도록 한 뒤 오금과 좌판 끝에 손가락 2개 정도가 들어갈 공간이 생기도록 하는 것이 책상에서 업무를 보는 올바른 착석 자세입니다. 의자 팔걸이 바깥쪽에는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있어 레버를 누른 상태에서 높이거나 낮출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팔을 편하게 내려 받칠 수 있도록 세분화되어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팔걸이의 각도는 패드를 잡고 움직일 수 있어 자세와 신장에 따라 팔꿈치를 편하게 기대어 어깨에 긴장을 줄여줄 수 있도록 조절합니다. 허리를 지지해주는 lumbar support는 양쪽을 잡아 위아래로 조절이 가능하며 K형 lumbar support의 경우 레버를 사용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위치에 맞춰 고정합니다. 등판에 기댈 때 몸을 지지하는 힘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우측 레버를 빼서 돌리면 등판을 지지하는 힘이 높아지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레버를 돌리면 등판을 지지하는 힘이 약해져 등받이가 쉽게 기울어집니다. 틸팅 강도는 휴식과 업무에 따라 사용자가 원하는 정도로 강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의자 좌판 중앙 아래에 있는 손잡이로 사용자는 틸팅 각도 범위를 설정하여 일정한 각도 내에서 등받이가 기울어지도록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3단으로 조절되는 각도 유지 기능은 어느 각도에서나 사용자의 신체를 지지해줍니다. 등판에 몸을 기대었을 때 사용자가 원하는 각도에서 고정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몸을 기대어 왼쪽 레버를 아래로 내려 등판을 고정합니다. 몸에 힘을 가하지 않고 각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고정된 등판을 해제하고자 할 때에는 레버를 위로 올려줍니다. 레버를 올린 후 등판에 몸을 기대 반동을 주면 딸깍 소리와 함께 고정이 해제됩니다.